지금 이 식단은 어떻게 보면 가장 암 환자지만 그래도 지금 제가 보니까 채식을 좀 하셨기 때문에 만약에 채식도 하나도 안 하고 그냥 익힌 것만 다 드신 분한테 첫날 제가 이대로 따라 하세요 해버리면은 그분은 아마 못 하실 거예요.
네. 음,
왜냐면 가스 발생하고 속 쓰리고 아주 다양한 증상이 나타나요.
음, 음,
그럴 때는 이제 즙부터 시작해서 녹즙으로 시작하셔서 어떻게 만들어야 되냐면 그때 테크닉이 필요해요.
음, 음,
맛있게 만들어야 돼요. 심지어 거기다가 꿀을 타도 괜찮을 정도로.
아,
그렇게 하다가 차츰차츰 익숙해지면 그 다음에는 식이섬유가 들어있는 거, 그게 또 익숙해지면 그 다음에 생채소를 이렇게 넘어가야지.
음, 음,
한 방에 나 이건 막, 이것도 좀 한 150g 정도가 지금 100g이 좀 넘게 들어가 있거든요.
음. 근데 원장님, 네.
적은 양이 아니잖아 이게.
근데 원장님, 이거 저는 생채소 먹다 보면 항상 마지막에 그 섬유질만 안 넘어가고 남아요. 그건 그냥 뱉어도 돼요?
뱉어도 돼요.
어.
네. 이게 이제 그게 습관도 습관이지만은 안 받는 거예요.
음, 아,
안에서 걔가 들어오면 뭐 쓰리거나 아니면 가스 발생하거나 하는 경우 자기도 모르게 다 거부를 해요.
음, 아,
너무 막 좋대, 막 이게 좋대 막 해가면서 드시지 마시고 차츰차츰 어느 시기에 이제 그런 것들 편하게 드실 수 있는 시기가 와요.
아, 음,
그 시기가 와서 내가 그냥 편하게 이거 뭐 이 정도 정도는 그냥 먹을 수 있다.
아, 네, 음,
건강해진 거예요. 그렇게 자연스럽게 건강해지는 거지 이걸 다 먹어서 내가 건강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네.
다 먹을 수 있는 몸이 됐기 때문에 건강해진 거야.
아, 네네. 아, 맞아, 맞아.
이 자연 치유는 항상 반드시 step by step 자연스러워야 돼.
음, 이 매실도 똑같이 하신 거예요? 얘랑? 여주랑? 음, 아, 콩잎.
얘는 콩잎이에요. 네. 콩잎도 같은 방법이에요. 향도 좋고, 네.
네, 다 맛있네요.
다 맛있잖아요.
네. 고추장은 먹어도 돼요?
괜찮아요.
어,
꿀장 드셔도 돼요. 간도 적당하게 드셔도 되고요.
음,
아마 또 하나, 짜게 먹으면 큰일 난다고 막 무염식을 하시는 분이 많아요.
음,
이제 거슨요법이라고 하는 똑같이 야채와 과일을 써가지고서 치료하는 거슨요법이라는 서양 방법이 있어요. 걔들은 과일이 조금 더 많아요.
음,
과일과 야채가 전혀 다르다는 것을 사람들 잘 몰라요. 과일을 많이 할 때는 무염식이 들어가야 되고, 채소가 많이 들어갈 때는 식염이 들어가야 돼요.
음, 아,
그래서 니시요법은 100% 식염 안 쓰면 안 돼요.
아, 음,
너무 냉해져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제일 중요한 건데, 이게 100년 전에 밝혀졌다는 게 저는 정말 야, 이분 천재다. 이 채소 안에는 칼륨이 많아요. 그러면 안에서 밸런스를 유지하기 위해서 나트륨이 안 들어오잖아요.
네.
그러면 냉증이 일어나면서 더 큰 문제가 생겨버려요. 밸런스가 안 맞아.
음,
그래서 채소 많이 먹는 사람이 다 차가워지는데요. 응? 어떻게 하죠? 그래서 많이 못 먹어요. 막 하는 사람들 되게 식염을 추가하는 거예요.
음, 음,
식염이 따뜻해. 성질 자체가 따뜻하고 나트륨, 칼륨 펌프 포함해서 대사작용을 일으키기 위한 어떻게 우리 안에서 이런 작용들이 밸런스가 잘 맞아.
음, 음,
그래서 서양하고 우리하고 달라요. 이 원리 모르시면은 계속 그냥 서양 애들이 그냥 뭐가 좋다고?
음, 아,
무염식 하는 게 좋다고 막 짜게 싱겁게 먹으라고 거기에 그냥 과학적이라고.
음,
걔들은 그리고 주식이 주로 고기를 먹잖아요. 그래서 특별히 뭘 찾아야 될 이유가 없어, 소금을.
음,
근데 우리는 그렇지 않잖아요. 채소가 주식이잖아요.
음,
그래서 김치가 좀 짜도 상관없는 거예요.
아,
적절하게 너무 막 그렇게 막 입에 막 담백하게 먹으려고 노력 안 하셔도 된다.
음. 저는 암 진단 받고 1년 동안 무염식을 했거든요. 근데 무염식을 하면서 1년 동안 위장이 엄청, 특히 장이 엄청 힘들었어요. 너무 고생했고요.
망가집니다.
그리고 기력이 순간순간 계속 떨어졌어요. 너무 기운 없고, 그리고 근데 그게 왜 그런지 몰랐어요. 이제 그 백김치에 완전히 소금 없는 백김치 그거밖에 안 먹었었거든요.
왜?
그러고 났는데 너무 진짜 어지럽고 막 기운도 항상 없고 그러다가 소금을 안 먹는 거 너무 안 먹는 거 아니냐고 해서 이제 그때부터 김치를 조금씩 먹고 이제 반찬에 소금을 조금씩 먹었어요. 근데 그러니까 확실히 기운 없는 게, 네.
그렇죠. 소금이 부족하면 각자 그걸 자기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걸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소금이 부족해지면 나른해지고 피곤해지고 무력해지고 그런 감이 오면 소금이 부족한지 한번 되돌아봐야 돼요.
음,
소금이 넘쳤을 때는 우리 몸에서 소금이 넘쳤을 때 있어요. 우리 소금이 좋다고 해서 소금 막 또 이렇게 드시면 얼마인지 몰라. 사람마다 다 달라.
네.
정량이라는 건 없어.
음,
넘쳤을 때 문제가 뭔지를 알아차림을 하셔야 돼요.
음,
자, 소금이 넘치면 첫 번째로 부어요. 무조건. 손발이 붓습니다. 어떤 때 잠자고 일어나서 발이 운동화 신으려고 하는데 뭐가 좀 발이 운동화가 작아진 것 같아.
음, 음, 음,
아, 소금이 넘치구나.
음.
그랬을 때는 무염 단식을 해야 돼요. 무염 단식이라는 것은 소금 단식이야. 소금 단식은 2주일에 한 번씩 소금 아예 안 먹는 날을 줘버리면 돼요.
아, 금식하지요?
이해되시죠? 금식같이.
네네네네.
소금만 안 먹는 거야. 나머지 다 먹고. 그러면 우리 몸 안이 밸런스 딱 맞아줘.
음. 아.
이런 방법으로 자연치유를 해가는 거예요.
아.
어? 그러면 나중에 능력이 좋아져가고 소금을 많이 먹어도 몸 안에서 다 활용해요.
아. 아.
응? 소금 속에 있는 나트륨, 칼륨만 넣어주면 돼.
음. 아.
뭘로? 채소로. 그러면 냉증으로 안 빠져요.
음.
이게 이제 음식의 또 원리야.
아. 원장님, 그러면 다 몸이 완전히 건강해진 몸이면 뭔가가 들어와도 그게 다 대사가 다 되는 거예요?
됩니다. 네.
밸런스가 깨져도 자기가 다 이렇게 조절이 돼요?
이게 다 해줘요.
아, 네.
그게 자연치유죠. 우리 몸이 자연치유력이야. 우리 몸은 계속 균형을 맞추려고, 응?
음,
그 균형이 깨진 것을 우리가 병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병은, 암은 나 좀 밸런스 맞춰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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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가, 몸과 마음에. 몸의 어떤 밸런스도 맞춰야 되지만 특히 마음의 밸런스를 맞춰주라는 신호예요.
음,
그렇게 살지 마. 좀 상냥하게 살아. 응? 이 사인을 계속 주는데 계속 뭔가 막 집착에 막 그냥 욕심에 가득 차 있는데 그걸 못 알아채 자기가. 그 생각으로 뭔가를 막 하려고 그래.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야.
음,
그래서 생활 속에서 하는 방법을 하셔야 돼. 자연스럽게 생활 속에서 하시는 걸 하셔야지. 이걸 공부를 해가지고서 막, 응? 어떻게 해보겠다든가 아니면 병원에서는 어떻게 이렇게 주니까 먹는데 집에 가면 막 다 무너져. 원리를 모르면. 아, 이거 막 많이 주니까 막 이거 많이 먹으라는 뜻이구나 막 해갖고 막, 응? 지금 드시는 식단은 기본 원리가 음식으로의 음식의 본성으로부터 멀어지지 않는 거. 음식의 본성은 그냥 9가지 영양소의 밸런스 균형 조화라고 딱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하나하나가 본성에서 멀어지지 않도록 한 것들을 조합하면 돼요.
음,
이걸 기본 원리로 해가지고서, 근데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요? 비싸고 좋은 것을, 비싼 걸 좋은 것이라고. 놀랍게도 비싼 게 좋은 게 아니라 싱싱한 게 좋은 거예요.
음,
많이 나오면서 싱싱한 것이 제일 좋은 거예요. 암 환자들한테 제일 좋은 것은 많이 나오면서 싱싱한 거, 제철에.
음,
그건 자연법하고도 딱 이게 자연의 조화하고도 균형, 조화, 밸런스라고 그랬잖아요.
음,
이 조화하고 연결돼 있어요. 이거 무너뜨리면 안 돼요.
음,
무슨 뜻이죠? 신이 우리한테 많이 먹으라고 한 거예요.
음,
근데 우리는 귀한 것만 쫓아다녀.
음,
그건 우리의 욕심이야.
음,
비싸고 막 비싼 게 귀한 거야.
음,
그럼 돈 있는 사람은 다 살고 돈 없는 사람은 다 죽어야 되잖아. 그게 반대 현상이 일어나요. 자연치유를 하다 보니까 정말 돈 있는 사람들이 빨리 죽어.
음, 음, 아,
이유는 좋은 것만 쫓아다녀. 막 욕심, 집착에 꽉 차 있어. 그걸 못 내려놔. 안 죽으려고 막 그냥 집착하고, 응?
그거 먹고 갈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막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막 이렇고 막 이러니까 빨리 죽어. 그래서 자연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우리 삶도 참 좋아하다. 어?
음,
죽을 살뚱해서 사업 성공해갖고 할만하니까, 응? 암 걸려가지고서. 그런데 암을 치료할 때도 돈도 있겠다 하니까 지 살 병이 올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을 사는 거거든.
음,
그런데 암을 치료하는 것도 똑같은 걸로 치료하려고 해요.
음,
막 너무 열심히 하려고 그러고 뭐 막 목표를 달성해 막 그거 막 그냥 막 다 하려고 그러고, 응? 그것 때문에 병이 왔는데 너무 노력하고 삶을 바꾸라는 신호를 암세포는 계속 그 얘기를 하고 있거든. 삶을 바꾸라. 너 삶을 바꿔라. 어떻게? 상냥하게. 그리고 자신을 좀 배려해달라. 자기의 세포를 좀 배려해달라고 신호를 계속 주는 거야. 나를 대우해주라고. 근데 배워본 적이 없어. 나를 어떻게 대우해주고 나한테 어떻게 상냥하는지. 오직 열심히 일하는 것만. 그러니까 그런 하여튼 가장 기본적인 것은, 아니, 근본적인 것은 그게 암 환자들한테 제가 하고 싶은, 꼭 하고 싶은 이야기. 세포와 허기와, 세포 허기 하는 것은 이제 다 알 수 있어. 하지만 그 마음의 허기하고도 좋아. 밸런스를 유지시켜라. 마음의 밸런스를, 마음의 허기 채우지 못하시면 엉뚱한 짓 한다니까요. 땡겨. 과자가 땡겨. 마음의 허기가. <laughs> 특히 마음의 허기가 무너져 버리면은, 허기가 계속 마음의 허기가 커지면 생채식을 한다 뭘 한다 해갖고서 이렇게 하시다가 마음의 허기를 돌봐주지 않으시면 자기 마음의 허기 하면 자기도 모르게 가서 몰래 가서 밥 잠자다가 <laughs> 과자 먹고 저녁에 야식하는 게 제일 안 좋다고 그래도 자기도 모르게 막 자꾸 야식에 손이 가. 응? 그러면은 세포의 허기가 아니야. 그것은 마음의 허기가 이제 무너지기 시작해. 부족하다. 채워달라라고 하는 신호. 착각하는 경우가 암 환자들한테 특히 더 많이 나. 일반인도 있지만 많지만은 암 환자들한테 더 너무 의지력을 발휘하려고 그러고 너무 참고 사는 사람들, 응? 그런 사람들의 습관이 뭐든지 다 열심히 하려고 해요. 뭐 이런 것들을 같이 음식을 하면서 자연치유법 중에 음식의 자연치유에 그게 그 조화가 가장 중요해요. 그걸 깨달으셔야만이 이게 효과 내고 치료될 수 있다. 지금 뭐 음식 이렇게 먹으면은 다 이롭다는 걸 이제 모르는 사람은 없어요. 이렇게 옛날에는 이렇게 이런 것들이 인터넷도 없고 유튜브도 없고 했기 때문에 이게 만들어지는데 100년, 200년, 심지어 1500년을 가요. 이런 변화가 일어나는 데가. 근데 지금 이거 2년, 3년, 1년, 2년에 바뀌어버려요. 이 이야기 중에 제일 빨리 바뀌어야 될 것 중에 하나가